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돌멩이 수프라는 그림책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이 책은 로버트기요사키가 어떤 문제를 바라보는 그런 부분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책이라고 이렇게 추천을 해서 제가 일부러 찾아봐서 본 책인데요. 어, 너무너무 좋았어요. 그러니까 아이들과 같이 볼 수 있는 그림책인데 어, 어른들에게도 너무너무 유익한 책들 좀 많이 있잖아요. 더러더러 있는데 저는 그 리디아의 정원? 리디아가 그 정원들을 가꾸는 그런 이야기도 굉장히 좋아서 다음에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고, 이 돌멩이 수프도 마찬가지로 정말 어른들이 봐도 너무너무 유익한 내용이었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돌멩이 수프라는 게 이제 군인들 전쟁 시기에서 모두들 어려운 시기죠. 각박한 현실, 먹을 거 없고 뭐 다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세 명의 군인들이 기지를 발휘해가지고 그 상황들을 어떻게 음, 해결해 나가느냐. 지금 사람들이 이제 군인들이 잠, 잠자리도 청하고 음식도 청하니까 사람들이 어, 없어요. 우리 뭐 먹을 거 없어요. 지금 전쟁 시기니까 먹을 게 없죠. 다들 뭐 어, 어린 아이들도 돌봐야 되고 병든 아버지도 계시고 이러니까 다들 힘든 시기잖아요. 그래서 우리도 먹을 게 없습니다. 여유가 없고 흉년이 들었고 곡식들은 이제 남은 거는 씨앗으로 써야 돼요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군인 세 명이 그때부터 쏙닥쏙닥 이야기를 나누면서 돌멩이 수프를 만들겠다고 말합니다. 큰 솥에다가 돌멩이 세 개를 큰 거를 해가지고 열심히 끓이죠. 그러면서 아, 여기에 뭐 소금과 후추가 있어야 되죠. 그러면 아이들이 소금이랑 후추랑 가지고 오고 이제 보글보글보글 돌멩이들이 끓기 시작하고 거기서 와, 이렇게 이런 돌멩이면 아주 맛있는 수프가 될 거예요. 아, 하지만 당근이 좀 있으면 수프 맛이 훨씬 좋아질 텐데. 당근 막 이제 숨겨뒀던 어떤 프랑스아주가 어, 그러고 보니까 우리 집에 당근이 두어 개 있는 것 같네요. 이러면서 당근을 이불 아래 감춰뒀던 당근을 앞치마 가득 담아오는 장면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돌멩이 수프를 또 당근을 이렇게 썰어 넣으면서 돌멩이 수프에는 양배추를 넣어야 제맛인데 이러면서 이제 양배추 숨겨뒀던 분이 또 막 양배추를 들고 오고 여기에 뭐 이제 별거 별거 다 들어가요. 다 이제 숨겨두었던 거 하나둘씩 고기며 뭐 우유며 쇠고기, 감자 이런 거 다 들고 와서 이제 보글보글보글 큰 냄비에 끓기 시작하고 급기야는 아주 멋진 잔치상이 차려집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어, 밤새도록 먹고 같이 마시고 흥겹게 춤추는 그런 축제가 벌어지죠.
이 어려운 시기에 이 자기 것 이제 챙기기에도 급급하고 그런 시기에 억지로 뭔가를 이제 꺼내게 하지 않고 정말 즐겁게 스스로가 원해서 자원해서 이렇게 모두 기꺼이 즐겁게 내어놓는, 놓게 되는 그런 기지를 발휘한 세 명의 군인들 덕분에 온 마을 사람들이 이제 돌멩이 스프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는 배고플 일이 없을 거다. 온 마을 사람들이 어, 이 세 명의 군인들로 인해서 마음의 풍요로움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에요. 그래서 너무너무 재밌었고, 어, 이 청년들의 그런 결정과 선택과 그런 사고의 시작들이 참 그 기지를 발휘하는 모습들이 우리 인생에서 정말 필요한 부분이지 않나라는 생각들이 들었고, 저도 어떤 결정을 해야 되고 어떤, 어, 선택을 해야 된다면 이렇게 결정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온 마을 사람들이 모두 행복해지잖아요. 이 세 사람의 결정으로 인해서 더 풍요로워지고, 어, 그렇게 할 수 있는, 자기가 가진 것들을 내어놓고 더 이제 그게 풍, 풍요롭게 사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세 청년들의 그런 선택, 결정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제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었고, 어, 굉장히 느낄 게 많고 배울 게 많은 부분이라서 아이들과 같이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돌멩이수프 같이 나눠봤고요. 이 부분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